최근 유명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보쌈 브랜드 모델로 등장해 광고계와 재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 이찬원이 대표 얼굴로 발탁된 이후 보쌈 브랜드의 매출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눈부신 성장을 이뤘다. 보도에 따르면 보쌈의 지난달 월평균 매출은 45억 원으로 전년 대비 50% 이상 성장했다. 구체적으로 2024년 7월 매출은 48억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8월에도 52억 원으로 계속 상승세를 이어갔다. 이러한 성장은 이찬원의 막강한 영향력에 크게 기인한다. 이찬원은 보쌈 브랜드의 매출 증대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광고비를 그 어느 때보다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 6억 원의 광고비를 투입해 보쌈은 커뮤니케이션 효율성을 높이고 많은 신규 고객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투자 수익률 ROI 이 300%에 달해 광고 투자가 매우 성공적이었음을 입증했다. 실제로 보쌈 브랜드는 협업 시작부터 소셜 네트워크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플랫폼에서의 좋아요와 상호작용은 제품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반영하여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찬원은 친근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보쌈 열풍을 일으키는 데 크게 기여했다. 또한 광고 캠페인에는 특별 프로모션과 할인 혜택도 포함되어 있어 팬의 참여를 유도할 뿐만 아니라 소비자 수요도 자극합니다. 보쌈은 이찬원 대표의 지원으로 VIP 할인 프로그램과 제품 프로모션 이벤트를 진행해 고객 충성도를 높이고 소비자 시장을 확대할 수 있었다. 이번 협력 덕분에 보쌈은 매출 증대뿐 아니라 시장에서의 입지도 더욱 공고히 했다. 이는 아티스트가 광고 활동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메시지와 가치를 소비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함으로써 어떻게 비즈니스에 강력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현재의 성공을 바탕으로 보쌈이 계속해서 새로운 기회를 활용하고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적용하여 성장 모멘텀을 유지할 것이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찬원은 예술과 비즈니스의 결합이 기대 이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입증했다.